왜 카드로 안 해?
삼, 사, 오, 육. 저 현금, 현금만 돼.
아, 밑에 거 하려고?
아니, 나중에 형아한테 만 원 줘.
자, 연준.
이거 형아 돈인데, 이거.
뭐야, 근데 천 원이네, 한 번에 이거는. 원래 작은 건 오백 원인데.
연준이 뭐라 하네.
여기 더 싸네.
다?
네? 어.
이거 눌러야 돼.
아,
어?
오, 아, 까비.
나도 해볼래.
탱크가 되네.
아, 그냥 놔버리네.
그냥 놔버린다.
이거 안 될 것 같아.
아,
이거 안 된다.
안 돼, 안 돼.
얘 한번 해보자.
아이고, 아이고.
아, 근데 이거 오백 원 아닌가 좀 그렇다. 아, 춘식이까지 안 오네, 이게. 아, 이게 될 것 같은데 이게 안 오네, 여기까지. 어, 뭐 해야 되나, 그러면?
저기 옆에 있는, 위에 있는 춘식이.
얘, 저, 노란 춘식이.
예?
위에 있는 춘식이.
예?
어,
<laughs> 라이언.
여기까지 안 가. 또 여기까지 안 가.
라이언인데 얘는 노란
그러네.
춘식이 아니네.
춘식이 아니라.
아, 저기까지 안 가.
난 얘 같은데, 얘, 이 춘식이.
애, 애매한 자리에만 있네, 다.
다른 큰 거 가보, 다른 거 가보자.
통과 가보자.
아, 그래?
어, 귀엽다.
어, 초코, 초코. 오.
헬로키티.
동전도 되는 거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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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전 두 개.
동전 두 개?
두 개 넣어야 돼.
뒤에는?
그냥 작은 것만.
이거 안 될 것 같아.
저 뒤에 동생이 보는 거 될 것 같지 않아?
어? 얘는 좀 있나? 얘가 제일 많지 않아?
어, 애매하다.
어? 얘, 얘도 이렇게 힘들고. 오, 어, 컵이 있다.
어, 짝을 잡을 수 있을까?
이거, 이거, 이거 여기 안, 저거 할 거야?
어, 하라고 그래, 그냥. 어. 와, 이거 다시.
얘, 얘 안 오는 것 같아, 여기까지.
이게 됐어.
어, 근데, 어, 근데 여기 다리가 걸릴 것 같기도.
응.
안 가네, 여기까지 아예. 제가 오히려 나을 수도?
한번 더.
자, 가자.
어, 한 번 더? 한 번 더?
어, 누가 이렇게 나를 잘하는 거야?
어? 완전 잘못 잡았네.
아유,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
저 이게 제일 잘 될 것 같은데.
어, 어떤가? 아, 어?
아, 배를 다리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근데 안 될 것 같아.
아, 어려울 것 같아.
힘들 것 같아.
아, 그래도 한 번만.
저 잡을 수 있겠냐고? 저 발 사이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또 한다고?
조금 더, 조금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크릴 걸려. 해볼까?
아, 아,
어, 발, 발, 어, 발가락을 잡았다. 어, 어!
뭐? 오! 오!
어, 안 됐어. 어, 잘 잡았는데.
던져버렸네.
던졌어.
잘 잡았는데.
던졌네.
아, 아닌 것 같은데.
또 아크릴 잡았나?
거기 같아, 거기.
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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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니, 각도가 안 맞다.
자꾸 뒤집고 있어. 마지막?
아, 어려울 것 같은데.
응, 안 될 것 같은데.
마지막 도전! 아, 근데 이거 발이 안 가, 저기까지.
응.
뒤쪽에서 했어야 되는데. 아,
다시, 다시. 끝남. 아, 근데 아깝다. 저 될 것 같은데.
음.
카드 없어?
뒤쪽에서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.
그러니까 뒤쪽에 한번 잡아볼래?
<laughs> 되겠어?
어? 안 될 것 같아?
마지막? 저 뒤쪽에 아예.
응, 해볼래.
아니, 저 봐봐.
그러니까 비켜봐.
봐봐. 이거 봐봐. 이거를 저, 얘를, 이, 지금,
알아, 알아, 알아.
아니, 아빠 말 좀 듣자.
비켜봐, 비켜봐. 알았어, 알았어. 비켜, 비켜.
아, 제발.
뒤로. 어, 그래, 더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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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뒤로.
안 가.
아, 아, 아.
안 가. 가질 않는다니까?
에.
너무 왼쪽에 가가지고.
거기 돌려, 돌려. 어, 오, 아유, 그냥 놓고 와.
아쉽다. 아, 아깝다.
어, 어,
잘, 잘 잡히긴 하는데.
어. 쉽지 않다.
이 춘심이가 더 나을
이거는 뭐?
아니, 근데 이게 위치가 너무 많이 안 가.
응. 어렵다, 어려워. 깊지.
안 됐어, 지금.
뭐야, 여기서 끝나는 거야?
아니, 할 게 없어. 하나에도 오류네요. 이거 뽑을까 말까.
응.
누가 뽑이 좀 안 해놓나? 누가 뽑이 좀
저, 이제, 저기 우리가 지금 벌써 한 몇 번 했지? 그러니까 나중에 확정핀이 걸릴 수도 있거든. 근데 너무 어려워, 그게.
이,
저기. 솔직히.
뭐 할 건데?
치카와, 누구, 치카와. 또 한다, 저기. 너, 너 한다. 커비.
계속 아마 그 자리 근데.
맞아.
가장자리로 안 간다고.
어?
일부러 이렇게 다 테두리에만 인형을 놔둔 것 같아.
응. 그지, 그지, 그지. 맞아.
다 안 가져.
이것도 테두리에만 나왔어. 아이고, 힘들다, 힘들어.
이건 아닌 것 같아.
아, 안 돼, 안 된다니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안 된다니까.
잡을 수가 없어.
다 힘들어, 여기.
발이 닿질 않아.
내 가방에?